왕벚꽃길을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. 이거 우에노 연못가입니다. <laughs> 이거는 왕벚꽃. 겹사쿠라네요. 겹 왕벚꽃이라 합니다. 이거는 간다 하시네. 간다 하시. 요 다리가 간다 하시네. 요 고속도로 입구입니다. 한번 구경해 보세요. 요거 병아리 나무입니다. 생소하지요? 병아리 나무. 이 꽃말은 의지 왕성입니다. 요거는 잎사귀는 또 앵두나무 잎사귀랑 비슷하고 항매화 잎사귀랑 비슷합니다. 요거 한국에서는 천연기념물입니다. 보호종입니다. 여기가 파킨슨병에 예방하는데 그렇게 좋다네요. 요 작년 열매도 한 개 있네요. 요 새카맣게 달려있네요. 저거 갖고 이제 약용으로 사용합니다. 요 몇 개 달려있네요. 한번 비춰줄게요. 이렇게 세 개씩 이렇게 달려있습니다. 병아리 나무입니다. 이거 저도 이거 몇 년 전에 만났는데 요 검색을 해갖고 이렇게 찾아봤습니다. 병아리 나무. 분포 지역은 한국, 중국, 일본입니다. 이게. 자, 감사합니다.